안녕하세요. 봄그린의 응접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손님인 네오지오 작가님을 모시고 소소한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오지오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오지오 작가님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저는 네오지오라는 작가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네오지오입니다.
네, 네, 지금 시작부터 그 어, 작가명에 대한 궁금증을 확 불러일으켜 주셨는데요.
<laughs> 네. 어.
네, 작가명의 의미와 뜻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 사실 네오지오라는 말은 엔이오지이오라는 원래 말이 있기는 해요.
네,
사전적인 의미, 의미도 분명히 존재하는 말이고 팔십 년대 뉴욕에서부터 일어났던 미술 경향을 뜻하는 말인데요.
음, 네,
사실 제가 팔십 년대생이기도 하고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어, 칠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됐었던 미술사에서의 변화가 조금 그게 확고하게 조금 등장하면서 어떤 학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팔십 년부터인 것 같아서 그 당시에 일어났던 미술 경향을 뜻하는 말에서 가지고 온 건데 사실 그 말을 그대로 쓰기에는 그게 고유명사이기도 해서 어, 예전에 그 도요타 자동차에서 존 인 원이라는 광고 타이틀을 쓴 적이 있어요.
음, 네, 네. 음,
이 한 구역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네.
이 자동차 안에는 모든 것이 있다라는 뜻으로 존 인 원을 쓰는데 그래서 네오지오라는 그 네오를 따고 그다음에 존 인 원의 앞 글자를 따서 네오지오라고 대신 쓰게 되었습니다.
음, 네. 어, 뭔가 굉장히 심오한 뜻이 담겨 있는 작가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께서 에이아이 아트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어, 네. 저는 에이아이 아트라는, 사실 에이아이 아트라기보다는, 어, 에이아이라는 이런 툴이 생겼고, 이런 걸로 뭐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어, 영상도 만들 수 있어라는 소문을 먼저 들었었고요.
음,
그래서 미드저니의 아주 초창기 버전부터 테스터를 해볼 수 있는 기회로, 기회가 있어서 사용을 해봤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본업이 영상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 한번 써보자라는 호기심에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이걸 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되겠구나.
음, 네. 음, 네.
아직 에이아이가 뭔가 상업에 정말 적용을 해서 쓰기는 너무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한동안 좀 미뤄뒀었어요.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갑자기 에이아이에 대한 발전이 너무 빠르게 진행이 돼서 어, 다시 한번 손대볼까? 하고 이제 봤더니 제가 처음에 베타 테스터로 진행했던 그때와는 너무 많은 발전이 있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아, 이거 이 정도면 본업에 뭔가를 적용을 시켜볼 수도 있겠다.
음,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어떤 본업과는 다른 나, 내가 뭐 추구하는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작품으로서 한 번쯤 만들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그래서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 뭔가 굉장히 초창기 때부터 사용을 해보셨던 음, 그 얘기를 해주셔서 좀 신선한데요.
음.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에이아이 아트의 가장 큰 매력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어 사실 에이아이 아트의 매력은 확장성 그리고 사실 조금은 쉽다? 이런 느낌인데 이게 사실 제가 영상 쪽이나 이런 데 일을 하다 보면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뭐 쓰리디나 그다음에 뭐 애프터 이펙트를 통해서 전문적인 이런 영상을 특수 효과들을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많은 인원이 필요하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노가다라고 하는 마우스 한 땀 한 땀으로 만들어냈던 그런 결과물이 에이아이를 통해서는 사실 굉장히 손쉽게 된다는 거, 그런 점에서 일단 뭐 경제적인 부분, 인력적인 부분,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단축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일단 현재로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뭔가 저뿐만 아니라 어떤 분이시든지 어 정확하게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어떤 본인들만의 생각이나 '아 나 이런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이런 의미를 담아서 무언가를 제작해 보고 싶어.'라고 했을 때 어 머릿속에는 있지만 손이나 이런 것으로 구현해 내는 실무적인 것이 쪼끔 부족한 경우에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내가 생각한 거를 즉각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을 해서 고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일단은 좀 매력적이고 다용도로 활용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사실 어 예 시- 어 실무적인 부분에서 스킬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굉장히 에이아이가 스킬적으로도 많이 완성도를 올려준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렇다면 작가님께서 작업을 하신 많은 작품들이 있으실 텐데 어떤 작품에 가장 애정이 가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가장 애정이 가- 가는 작품은 어 작년 연말 정도에 만들었던 달항아리라는 작품인데요.
네. 네.
그걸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여기서?
네.
네. 요건데 음 일단 저희 엄마의 취향을 고스란히 반영해서 만들어 본 작품이고 네 저희 어머니가 수묵화 화가로 활동을 하시는 분이신데 사실 수묵화에서는 그냥 먹- 먹으로 이렇게 농담이라고 하죠.
음. 네. 음. 네.
그 그 어 그런 걸로만 표현을 하는데 엄마가 굉장히 좋아하셨던 그런 요소들을 색감으로 나타내 보고 싶어서 제가 먼저 제작을 하게 됐고 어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고 토끼의 얼굴이 저희 집 고양이 얼굴을 합성을 해서 에이아이로 돌려서 만든 작품이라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네네. 음. 네. 음. 어. 네. 네. 뭔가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사랑스럽고 좀 심오한 느낌도 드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지금 한전에서도 이 작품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죠?
음. 아, 네네.
네.
한전에도 지금 이 작품을 같이 전시 중입니다.
네, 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다면 작가님께서 작업을 하시는 스타일이 좀 궁금합니다. 어떻게 작업을 진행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작업을 제가 어 평소에 뭔가를 그냥 무작위로 떠오르는, 그러니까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뜬금없이 떠오르는 생각이나 뭐 그런 '아, 이런 류의 것들을 한번 제작해 보면 좋겠다.'라는 거를 저는 그냥 핸드폰이나 메모에 메모지에 가볍게 스케치나 해 스케치나 메모를 해 두고 제가 쪼끔 시간 날 때 미리미리 에이아이로 한번씩 구현을 해 보고 있는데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뭔가 누군가가 "주제가 이거야."라고 딱 줬을 때 그거를 '아, 이런 주제를 가지고 나는 무엇을 표현을 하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은 사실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그냥 제가 여러 가지 전시를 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 주제가 정해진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당장 나는 그런 주제로 표현하고 싶은 것도 뭐 영감도 떠오르지 않아.'라고 했을 때 쪼끔 곤란한 적이 많아서 어 일상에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쪼끔 미리미리 좀 만들어 두고 <laughs> 그거 제가 해 놨던 것과 부합하는 주제의 전시가 있을 때는 그럴 때 전시 작품을 내기도 하고요.
음, 네. 어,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작업을 한 스타일이라 에 '어떤 것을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만든다기보다 그냥 생각나는 거를 미리미리 쪼끔씩 쪼끔씩 해 두고 나중에는 인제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일상에서의 그 무작위로 떠오른 생각이나 아이디어들을 잘 캐치해서 그것들을 잘 활용하시는 우리 작가님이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작가님께서 주로 사용하시는 툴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그 이유는 뭔지 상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네. 이미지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미드저니로 제일 먼저 이미지를 뽑아보고 사실 어 이게 여러 가지 에이아이 툴이 있지만 툴마다 쪼끔씩 같은 프롬프트를 써도 쪼끔씩 반영해 주는 것들이 쪼끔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기본적으로는 미드저니로 쓰고 그다음에 달리나 파이어플라이도 한 번씩 서브로 써 보기도 하고 있고요.
네, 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젠이나 클링 같은 거는 기본으로 쓰고 요즘에 나오는 신상 에이아이 영상 툴들도 한 번씩 다 건드려 보고 있기는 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에이아이가 백 프로 반영을 해 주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랜 시간 걸려서 여러 번 돌려서 뽑아 보기도 하지만 어 직접적으로 그냥 투디 툴이나 쓰리디 툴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수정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게 보완해서 잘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그 작업을 어떻게 하시는지를 여쭤봤었는데요. 영감에 대한 부분도 비슷한 답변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영감을 어디서 얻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영감은 주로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가 일상에서 떠오르는 그런 생각들, 그리고 생각보다 주변에 친근한 어, 이미 오랜 시간 제 옆에서 오랜 시간 함께 했던 물건들이나 사람들이나 어, 그런 환경들에서도 새롭게 떠오른 이미지를 드로잉을 하거나 메모를 해두기도 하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아, 이게 더 이상 나에게 자극을 주지 않는구나.' 아, 싶으면 책을 보거나 전시회를 찾아가거나 뭐 음악을 듣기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드로잉을 말씀하셨는데 혹시 드로잉을 배우셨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그냥 독학으로, 예.
아니요. 아, 네. 드로잉을 배운 적은 따로 배운 적은 없고 사실 제가 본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저희는 영상 쪽이라 스토리보드를 직접적으로 그려야 하는 때가 굉장히 많은 경우가 있어서 배웠다기보다는 그냥 본업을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득된 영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아, 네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굉장히 전문적으로 드로잉을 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네 그냥 펜 드로잉 정도의 드로잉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음, 네. 음, 그 본업에 의해서 개발이 된 영역이군요.
네네네. <laughs>
네, 그렇다면 작가님께서 지금 전시회에서도 영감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작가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가장 나한테 영감을 줬다거나 혹은 기억에 남는 전시회가 있다면 혹은 전시 경험, 전시를 했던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전시는 모든 아직 전시 횟수가 그렇게 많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은 아니어서 뭐 모든 전시회가 사실 하나하나 다 소중하고 기억에 많이 남아 있기는 한데 저는 사실 그 기억에 남아 있는 게 단순한 '아, 이 전시가 너무 좋았어.
네.
그때 전시 행사가 너무 뭐 오래 남아.' 이런 것보다는 본업이 무대 백스테이지나 카메라의 뒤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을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고 가장 애정을 많이 쏟는 부분이라 전시도 비슷한 영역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전시를 주 준비하는 동안에 사람들이랑 협업이나 뭐 그 사람들 서로의 배려 그리고 그 시간들 그 과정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과물로 저는 전시가 보여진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어떤 전시 하나가 좋았어.'라기보다는 그 과정 하나하나가 다 여러 가지 상황도 다르고 과정도 달랐고 사람들도 달랐기 때문에 특별하게 하나의 전시를 꼽는다기보다는 아직까지는 매번 좋은 기분?
음, 네. 음, 네.
어 새로운 시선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 네, 그 협업과 그 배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신 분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아, 물론 이제 각자가 전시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나 기분 다 다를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또 한번 저희한테 얘기해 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어, 그렇다면은 이제 작가님께서 에이아이 아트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네. 에이아이의 미래와 에이아이 아트의 미래는 조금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에이아이 아트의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미술 작- 작품을 뜻하는 말이겠죠. 영상이든 뭐 평면이든.
네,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것들이 결국 현재에서 어, 산업이 발달하면서 에이아이 자체가 발달하면서 가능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삐삐나 시티폰, 뭐 핸드폰, 그리고 옛날에 랜, 아, 전화선으로 연결하던 피씨통신부터 어, 월드와이드 웹, 그리고 모바일까지 다 겪으면서 커온 세대라서 그런지 에이아이도 사실 초창기 모델부터 쭉 같이 성장하면서 봐온 느낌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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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예전에 뭐 발전을 했던 삐삐나 시티폰, 뭐 아니면 피씨통신 이런 것들을 봐도 그 산업이 발달하면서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영역의 예술성이 탄생하기도 하고, 어, 예를 들면 예전에 삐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삐삐 소리가 난다던가 진동의 경우가 끝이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시티폰과 핸드폰이 핸드폰으로 넘어오면서 벨소리라는 사업이 새로 생기기도 했고, 그 부분에 의해서 벨소리 특화된 가수의 음원이나 이런 것들까지 새로운 문화의 영역으로 발전이 되어 왔단 말이죠.
네, 음, 네,
그리고 피씨통신을 했었던 전화선부터 그냥 일반적인 월드와이드 웹을 뜻하는 인터넷이나 현재 모바일까지 보면 모바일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쓰리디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새로운 문화의 영역이나 새로운 새로운 작품의 영역까지도 활전 어, 발전이 되어 있는 상태라 사실 저는 에이아이랑 같이 발전하는 에이아이 아트는 많이 발전을 하고 좀 더 일상적에, 일상 속에서 많이 깊게 자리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아트를 통해서 본인들의 생각과 말소리를 낼 수 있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에이아이 아트가 지금 현재로서는 저작권 문제나 여러 가지 어떤 산업이든 처음에 시작은 항상 이것저것 말이 많기도 하고 뭐 긍정적인 측면이나 부정적인 측면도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냥 단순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 아트가 정말 하나의 그 장르의 아트로서 작, 장, 자리를 잘 잡으려면 이거를 도구로서 사용하는 작가님들의 스킬과 스토리텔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그냥 단순한 뭐 미술 작품에 저작권 문제가 있다고 해도 아류작이나 이런 것들의 문제가 있지만 저희는 일단 에이아이 아트는 직접 사람이 손을 대고 그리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저작권의 문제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 관련 법제들이 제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단순하게 에이아이에 많이 기댄다기보다는 그냥 툴, 툴 자체로서 나는 이 툴을 사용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거야의 정도의 단순한 툴로서 사용을 하고 그 안에서 그 작가 개인의 스토리나 서사 그리고 영혼을 불어넣는다면 저는 아트로서의 미래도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할 거라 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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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 어, 얼마 전에도 저희 그 오픈 채팅방에 지금 저작권 관련한 내용들이 올라왔었는데요. 그 지금 이 시점에 지금 네오지오 작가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단순히 말씀하신 대로 단순히 어떤 에이아이 그 기술에 우리가 모든 것을 기댈 것이 아니라 작가나 혹은, 혹은 상- 창작자가 어, 주체성을 가지고 이끌어가는 부분이 정말 더 중요해지는 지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동일하게 듭니다. 네, 중요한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방향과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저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방향을 사실 아직까지 막 발전을 하고 저 스스로도 성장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에이아이를 저의 동반자로 여기면서 같이 성장해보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잘 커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대화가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질문은 다 끝났고, 네, 마지막으로, 아, 아까도 마지막이긴 했는데, <laughs> 오늘의 대화가 어떠셨는지 작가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제가 그냥 막연하게 누군가가 에이아이를 물어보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에 대한 단편적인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스- 호- 스스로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면서 조금 더 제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의 생각에 대한 의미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저 스스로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아, 앞으로 어떻게 내가 이것을 활용을 하고 나도 스스로 발전을 할지 그리고 내 생각을 어떤 식으로 담아봐야 할지를 좀 한 번 더 생각하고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봄그린의 응접실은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에이아이 아트에 관한 이야기와 작가님들의 삶을 살짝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혹시 이렇게 저와 대화를 나누고 싶은 작가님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봄그린
네오지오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